네, 이어서 광양시장 후보 여론조사 결과를 전해드립니다. 배태휴 기자입니다.
광양지역 유권자들을 대상으로 한 광양시장 선거 여론조사에서는 민주당 김재무 후보 삼십삼 점 육 퍼센트, 바른미래당 김현옥 후보 삼 점 구 퍼센트, 무소속 정현복 삼십팔 퍼센트, 무소속 이옥재 후보 영 점 사 퍼센트, 지지 후보 없음, 모름, 무응답이 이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무소속 정현복 후보와 민주당 김재무 후보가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십팔 일 발표한 여론조사와 비교하면 김재무 후보는 오 점 육 퍼센트포인트 빠졌고 정현복 후보 역시 육 점 칠 퍼센트포인트 줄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부동층이 더 늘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앞으로 지지 후보를 바꿀 의향이 있는지 묻는 말에는 칠십칠 점 칠 퍼센트가 바꾸지 않는다, 이십일 퍼센트가 바꿀 수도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후보 선택 기준으로는 정책과 공약, 후보 자질, 소속 정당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양지역 정당 지지율은 더불어민주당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정의당 사 점 육, 바른미래당 오, 민주평화당 이 점 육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유권자들은 광양지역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관광 콘텐츠 개발을 꼽았고 광양항 활성화와 교육 문화도시 조성 등을 선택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과 여수 엠비씨가 코리아 리서치센터에 의뢰해 시군별로 성인 남녀 오백삼 명에서 오백구 명을 대상으로 지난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이틀간 조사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조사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배태유입니다.